10kg 이상 빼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3kg씩 3-4번 빼는 거랑 완전히 달라요. 제가 다이어트 진료를 처음 시작했을 때는요, 환자들의 목표 체중에 상관없이 그냥 한 달씩 약을 처방했었거든요. 그런데 진짜 신기한 게 제가 다이어트 경험이 많지도 않고 공부도 그렇게 깊지 않은 상태였는데 살이 너무 잘 빠지더라고요. 그냥 처방만 했을 뿐인데 한 달에 3kg씩 빠지는 거예요. 이 시점까지만 해도 다이어트 진료에 타고난 재능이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저의 다이어트 진료가 소문이 나면서 단순히 3, 4kg가 아니라 목표 체중까지 빼고 싶어하는 환자들이 늘어나더라고요. 이분들은 10kg는 물론이고 20kg 이상 빼고 싶어하는 환자분들도 많았습니다. 저는 15kg 빼는 거, 이거 3kg 빼는 거 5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단순하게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3, 4kg까지는 여전히 잘 빠졌는데 10kg조차 잘 안 빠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법으로는 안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을 했고 다시 차근차근 환자분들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제가 놓치고 있는 핵심이 있었고 이걸 개선하자 10kg는 물론이고 20kg까지도 굉장히 수월하게 빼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3, 4kg 감량과 10kg 이상의 감량이 본질적으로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10kg 이상의 감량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만 보고 정확하게 따라 해주신다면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10kg 이상은 빼실 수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10kg 이상 빼고 싶으시다면 여러분 주위에 163cm에 57kg인 친구가 53kg까지 빼서 되게 매력적으로 변한 모습을 보고 그 친구한테 살 어떻게 뺐냐고 제발 좀 물어보지 마세요. 이거랑 10kg 빼는 거랑 완전히 다르다니까요. 3, 4kg를 빼는 건요, 비유하자면 10m를 이동하라는 미션과 똑같아요. 10m를 이동하려고 하면 걸어서도 가능하고 자동차를 타셔도 되고요, 심지어 기어서도 가능하잖아요. 즉 이렇게 짧은 거리는 달성할 수 있는 수단이 여러 가지라는 거예요. 심하게 말하면 아무렇게나 해도 10m는 가는 거잖아요. 57kg에서 53, 4kg까지 빼는 거는 아무 방법을 쓰셔도 충분히 감량 가능하세요. 운동하셔도 되고요, 굶으셔도 되고요, 원푸드 다이어트를 하셔도 되고요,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그냥 유행하는 아무 방법이나 쓰셔도 3kg는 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57kg인 여성이 53kg가 된 다이어트 방법이 궁금한 이유는요, 그 여성이 결론적으로 163cm에 53kg가 돼서 매력적인 모습이 됐기 때문이에요. 얼굴에 여드름이 굉장히 심한 분들이 여드름 연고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이 혹하는 화장품은 유명 연예인이 쓴 화장품이란 것과 똑같아요. 자, 그런데 10kg 이상의 감량은 부산에서 서울까지 가는 거예요. 아까 10m를 이동할 때랑 달리 목표 지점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적합한 이동수단을 선택해야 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 부산에서 서울까지 이동하려면 걸어서나 자전거 타고는 정말 정말 힘들잖아요. 적합한 이동수단의 선택이 필요한 거죠. 가령 기차나 자동차, 비행기 등이겠죠. 그런데 부산에서 서울이 아니라 뉴욕까지 이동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비행기라는 수단이 거의 유일한 수단이 되는 거잖아요. 즉, 여러분들이 10kg 이상 빼는 건요, 3kg 빼는 것과는 완전히 다르고요, 제대로 된 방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방법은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오랜 기간 지킬 수 있고 지속적으로 살이 빠지는 식단을 준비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 식단을 계속해서 지켜나갈 수 있도록 컨디션을 관리하는 거예요. 다이어트 성공에는 지속적으로 감량이 되는 식단, 그리고 오랫동안 실천할 수 있는 식단, 이게 80%입니다. 다이어트 식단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편 영상을 이미 올려드렸으니 더보기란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아주 간단히 말씀드리면 식사는 그냥 평생 드셔왔던 그대로의 식사를 하시고요. 양만 조금 줄이는데요. 여성분들은 햇반의 50%, 남성분들은 80%를 드시되 반찬은 종류 상관없이 한 숟가락당 한 젓가락의 반찬이면 어떤 반찬을 드셔도 됩니다. 간식은 방금 말한 식사를 빼고는 전부 다 내 입으로 들어가는 거는 간식이거든요. 물만 제외하고요. 이 간식은 3일에 한 번 5분 이내로 섭취하셔도 됩니다. 술하고 야식은 2주에 한 번 되는데요. 20분 이내에 섭취를 끝내셔야 돼요. 이게 단순해 보여도 제가 하루에 100명 이상 다이어트 환자를 보면서 알아낸 방법이니까요. 다른 영상 찾아보시고 솔깃한 방법 찾지 말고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가장 쉽고 탈 안 나고 잘 빠지는 방법이니까 외우시라는 거예요. 제발 알고 계시는 의학적 상식, 과거의 다이어트 노하우 다 잊으시고요. 제가 하라는 대로만 따라하세요. 아무리 좋은 식단이어도 내가 오래 지속할 수 있는 컨디션이 돼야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이어트 핵심의 두 번째가 바로 컨디션 관리입니다. 이것저것 다 떠나서 컨디션 관리 핵심이 뭐다? 수면입니다. 두 가지만 지켜주세요. 12시 이전의 취침, 7시간 이상의 수면. 이것만 지켜주시면 큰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이 아니라면 얼마든지 살 뺄 수 있는 최소한의 컨디션 관리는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10kg 이상 빼시려면 친구 따라, 유행 따라 하는 다이어트로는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10kg 이상 빼시려면 제대로 다이어트 하셔야 돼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매력적인 외모의 친구나 인플루언서가 3, 4kg 빼서 더 예뻐졌다고 그 방법 따라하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정석대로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속 감량 가능하고 오래 지킬 수 있는 식단, 그리고 컨디션 관리, 이 두 가지면 누구든 10kg는 빼실 수 있습니다. 실제 진료실에서 매일 벌어지는 일이니까요, 믿으셔도 좋습니다. 이상 살빼드림이었습니다. 안녕.